안녕하십니까. 기쁜우리복지관의 가족사례팀 오태훈입니다. 예, 그 서울시 장애인 가족 돌봄 휴가제 관련하여 오늘 추첨을 어, 예, 실시간으로 어, 추첨 상황을 진행하고자 어, 합니다. 예, 올해는 어, 저희 복지관에 어, 팔십오 가정에서 지원을 해주셨습니다. 예, 그 아시다시피 어, 복지관마다 열세 가정을 지원하게 되어 있는데 어, 팔십오 가정에서 지원해 주셔서 어, 추첨을 예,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예, 그 서울시에서 이제 그 운영 지침 관련하여서 어, 처음 가시는 분들, 예, 올해 처음 가시는 분들을 일 순위 대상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명단을 좀, 예, 우선, 우선 일반 가정, 어, 열 가정을 추천하기 위한 사십일 가정의 명단입니다. 예, 접도록 하겠습니다.
가운데로 한번, 그리고 이렇게 반으로 한번. 어, 그렇게 두 번이? 그렇게 반으로 접는 게 동일하게, 네.
이렇게, 이렇게, 예.
음, 반으로 접어서 바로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. 반으로 접고, 네. 또 이렇게 반으로 접고, 네. 동일한 방식으로.
고요하네.
음, 어, 가정이 많아서 접는 것도 한참.
네.
예, 현재 접고 있는 명단은 열 가정 일반 가정 추첨을 위한 사십일 가정 대상으로 지금 명단을 접고 있습니다.
많은 분들이 들어와서 보고 계신가요? 몇 가정이나 지금 들어와 계신가요?
일곱 가정 들어가고
일곱 가정이요.
번갈아 가면서 우리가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부터 먼저 뽑겠습니다. 자, 먼저 예, 첫 번째 김준희 님입니다. 호명드리겠습니다.
임세윤 가정입니다.
한선우 가정입니다.
고민성 가정입니다.
신태일 님 가정입니다.
정평진 가정입니다.
박부건님 가정입니다.
이건우님 가정입니다.
아, 두 장 이렇게 됐네요. 그 중에 하나는 버리겠습니다. 이서연님 가정입니다.
예, 마지막 열 번째 가정 추첨합니다.
김현빈님 가정입니다.
예, 가정 모두 추첨 완료하였습니다. 김준희님, 임세윤님, 한선우님, 고민성님, 신태일님, 전평진님, 박부건님, 이건우님, 그리고 이서연님, 김현빈님 가정 열 가정 추첨 완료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예, 어, 추천제 우선 대상 가정
종이를 한번
예, 세 가정을 예, 추첨하기에 앞서 명단 먼저 확인하겠습니다.
자, 적겠습니다.
예, 다음과 같이 열한 가정입니다.
예, 추첨제 우선, 우선 대상 세 가정 추첨 시작하겠습니다.
세 가정입니다. 엄태웅님 가정입니다.
조은서님 가정입니다.
마지막.
마지막 세 번째 가정 추첨하겠습니다.
네, 오신영님 가정입니다. 이렇게 세 가정.
예, 추첨제 우선, 우선 가정 엄태욱님, 조은선님, 오신영님 가정 어, 추첨 당첨되셨습니다. 예, 이상으로 총 어, 기쁜우리복지관에서는 열세 가정 예, 추첨 완료하였고 어, 결과는 홈페이지 통해서 어, 다음 주 월요일 날 어, 오리엔테이션 일정과 함께 공지하도록 하고 또 어, 유선으로 추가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상 어, 서울시 장애인 돌봄가족 휴가제 어, 대상자 선정 추첨 어, 결과를 완료하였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